라네즈는 프리미엄 스킨케어 기능성 브랜드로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에 기반한 새로운 뷰티 경험을 선사하고자 하는 브랜드입니다. 이곳은 명동 도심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언제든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감각적인 체험을 하실 수 있는 라네즈의 공간입니다. 20년 9월에 리뉴얼이 됐고요. 라네즈의 주요 제품과 또 명동 쇼룸만의 특화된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라네즈 명동 쇼룸은 일상의 자연스러움이 공간에 묻어나길 바라며 마치 내 방에 있는 듯 편안하고 심플한 무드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이곳에 들어서서 오른쪽에 보이는 라운지 공간에는 편안한 소파와 테이블이 놓여져 있어서 이곳으로 제품을 가지고 와서 마음껏 발라본다던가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직원의 도움 없이도 나의 고민과 취향에 따라 제품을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편안한 테스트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또 밖에서 더러워진 손을 깨끗하게 씻고 제형을 마음껏 발라본다던가 향을 맡아보면서 편안하고 여유롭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비스포크 크림 스킨은 명동 쇼룸에서만 체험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라네즈 크림 스킨에 원하는 성분을 추가하여 나만의 크림 스킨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나이아신아마이드, 펩타이드, PHA 총 4가지 성분이 준비되어 있고요. 매장에 오셔서 원하시는 성분을 말씀 주시면 조제관리사가 직접 크림 스킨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갓 만들어진 크림 스킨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명동 쇼룸만의 특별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라네즈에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 딱 한 가지만 고르자면 네오 쿠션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마스크 때문에 피부 화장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네오 쿠션은 마스크를 써도 묻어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번들거림 없이 묻어남 없이 오랫동안 사용하고 싶은 고객분들께서는 네오 쿠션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객의 일상 속에서 새롭고 즐거운 뷰티 경험을 제공하는 게 저희 라네즈가 추구하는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작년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던 라이프 오아시스 전시는 시즌2로 다시 찾아뵐 예정인데요. 새로운 눈으로 일상을 바라보고 의미 있는 변화의 시작을 함께하는 라네즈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 라네즈 명동 쇼룸은 언제든지 오픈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명동에 들리실 일이 있다면 편히 쉬어간다는 느낌으로 잠시 머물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명동 쇼룸뿐만 아니라 더 많은 곳에서 고객분들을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라네즈에 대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